저는 오늘은 단기 임대 숙소를 세팅을 하러 갑니다.
그럼 단기 임대는 어떻게 빌려주는 건가요?
단기 임대는 숙박업이랑은 다르고 집을 일정 기간 동안 최소 6일 이상 그 집을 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대의 동이 좀 가깝죠.
그럼 내 집이 아니어도 가능한 거죠?
맞아요. 내 집이 아니어도 가능하고, 저는 실제로 저의 집은 그렇게 제가 운영하는 집들이 많지만 저의 집은 없습니다. 자가가 없어요. 남의 집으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이 숙소 세팅하려고 왔는데 택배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일단 얘네는 들여놓을게요.
왜 이렇게 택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2인 숙소라고 해도 그러니까 뭐 아예 안 넣으면은 뭐 안 넣게 세팅 가능하긴 한데, 그러면 사실 경쟁력이 없잖아요. 이 공간은 인테리어 보고 오는 건데, 그래서 조금 무리를 <laughs> 했습니다. 이 집은 한 주택인데 언제나 수요가 많은데 집은 없는 또 유일한 동네거든요. 그래서 이 집을 구했는데 처음에는 에어비앤비로 돌려볼까 했는데 아쉽게도 방이 하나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방이 하나입니다. 그래서 방이 하나여서, 그래서 여기는 2인 숙소로만 세팅이 가능해서 2인으로 돌리려고 세팅을 하고 있는데, 집 컨디션이 원래는 단기 임대 할 때는 이런 컨디션에선 안 해요. 오피스텔 깨끗한 데서 그냥 침대 프레임 넣고 전자레인지 뭐 이런 거 정도 세팅해 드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집 컨디션을 보시면 이렇게 얘네가 필름이 다 들떠져 있어요. 근데 요거 말고는 그렇게 나쁜 건 없어요. 대신 이렇게 도배 딱 깨끗하고, 그리고 화장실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선반을 보면 선반이 좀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요것만 곧 교체할 생각으로 들어온 건데, 오늘 날짜가 8월 27일입니다. 2024년 8월 27일에 요 숙소를 지금 아마 이번 주면 다 세팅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9월부터 돌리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단기 임대를 원래 계속 돌려왔었어요. 근데 이제 또 2024년에 하나 더 세팅을 해보는 거는 또 새로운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단기 임대 집은 무조건 위치입니다. 첫 번째도 위치, 두 번째도 위치. 단기 임대들 집들만 보면은 다 위치가 좋은 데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위치만 보고 여기를 선택을 했고, 어떤 아이템을 샀는지 여기 보시면 요거를 이제 가짜입니다. 가짜인데 일단 이 집의 컨셉이 초록색이 있어요. 그래서 초록색 컨셉과 맞는 얘를 샀고, 그리고 얘 시트지, 얘는 제가 따로 내일 와가지고 헤라로 이거 싹 긁어내고 붙이려고 하고 있어요.
이 테이블을 이야기 드릴 것 같으면 여기가 거실이 좀 좁아요. 좁아서 원래는 얘가 저의 당근 실패한 테이블이거든요. 48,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너무 깨끗하고 좋은데 너무 조그만 거예요. 여기는 테이블이 이거밖에 없는데, 근데 여기 오신 분들은 장기적으로 묵는 분들이어서 노트북도 하게 되고 아니면은 뭐 식사도 하게 되는데 너무 좁을 것 같아서 얘로 다시 샀습니다. 이 테이블의 장점이 뭐냐면 평소에는 이렇게 접어놓고 이제 만약에 뭐 사람들 초대하시거나 뭐 일할 때는 이렇게 펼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준비를 해놨고, 그 다음에 여기 집의 특성상 어떤 게 있냐면 소파를 둘 수가 없어요. 소파가 두기가 어려워서 그래서 요 서랍장 겸 소파 대용으로 의자를 하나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얘를 이렇게 딱 열면 안에 수납이 가능하도록 요거를 샀고, 이 집의 테마가 초록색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액자도 초록 색깔로 샀습니다. 얘는 조명이랑 요거 옷걸이 하고 거울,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빨래통으로 쓸 수 있는 애랑 얘는 협탁을 샀습니다. 그래서 이제 침대 들어오면 사실 끝나요. 요거 침대를 넣으면은 이 집 꾸미기는 다 끝날 것 같아요. 이 임대 세팅 하실 때 아무것도 없는 오피스텔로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결국에는 단기 임대 집들이 늘어나면 그 집들 사이에서 우리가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머무르고 싶은, 클릭하고 싶은 숙소임은 분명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기 임대 세팅하실 때 제가 오늘 구비했던 좁은 집은 이런 식으로 좀 효율적으로 공간을 쓸 수 있는 점을 좀 참고하셔서 꾸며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